남들이 보지 못하는 견해 및 통찰력이 좋아지니 좋은 의견을 전달해주는 비서, 책사의 역할을 할 때 가장 빛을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산신철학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3년 계묘년 개띠의 신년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내용은 음력 생일을 기준으로 하며 개인별 사주명식에 따라 영향력의 차등이 생길 수 있음을 미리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994년 갑술년생, 2023년 기준으로 30살입니다. 직장 및 생활, 업무가 늘어나 체력 저하가 우려됩니다. 두뇌 활동이 활발해 진위 계획을 세우는 데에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육체적인 활동에는 부담을 느낄 수 있으니 대외 활동을 줄이시는 것을 권합니다. 작년이 자신의 뜻을 원하는 대로 이룬 해였다면 올해 2023년은 과욕을 부리는 것을 경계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력이 떨어지고 발목 통증이 호흡기 질환을 주의하세요. 귀에 거슬리는 소리로 인해 수면장애가 생깁니다. 층간소음으로 타인과의 갈등이 생기거나 언행이 격해지는 것을 주의하세요. 금전 및 재물, 투자나 주식 관련 재테크 및 경제활동을 한다면 기존에 넣은 금액에 위험성이 없는지 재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의 예상보다도 경기 불안과 변수로 인해 보유한 주식 및 투자 상품이 갑작스럽게 저평가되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으로 전환되는 음력 4월, 신소재 분야, 반도체, 유니콘, 기업 및 벤처붐을 타고 활성화되어 있던 기업군, 해외 진출을 공격적으로 하던 업체, 일본 및 동남아와 연계된 활동에 집중한 사업 아이템을 잘 살펴보시고 시일이 다가오기 전 안 좋은 징후가 발견된다면 빠른 시일 내에 처분하시길 권합니다. 연애 및 결혼. 만날 때도 자신이 먼저 시작하고 헤어지는 원인 또한 자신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서로 간의 감정 교류이기 때문에 누구 한 명의 잘못이라고 하는 것에는 동의하기 어려울 순 있겠으나 원인 제공 및 관계 단절이 된다면 자신으로부터 시작되는 건 부인하기 어려울 겁니다. 교류 중에 새로 알게 되는 이성과의 행동 및 관계로 인해 만남을 갖고 있던 애인, 장래를 약속한 미래의 배우자, 연인에게 상처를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바쁘다며 핑계를 대기보단 진실되게 이야기를 하되 격한 언행을 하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중립을 지킨다면 위기의 커플에게 긍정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1982년 임술년생, 2023년 기준으로 42살입니다. 취업 및 생활, 다니던 곳을 정리해야 하나 고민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매너리즘, 무기력증이 심해지는 상태입니다. 평소보다 말수가 적어지니 우울증, 조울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영감이나 계획을 곧바로 실행에 옮기는 것은 시기상조이나 밑그림을 그리는 작업에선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견해 및 통찰력이 좋아지니 좋은 의견을 전달해주는 비서, 책사의 역할을 할 때 가장 빛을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몸의 냉기를 해결하기 위해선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반신욕을 해주시길 권합니다. 연애 및 결혼. 미혼 남녀의 경우 서로의 식습관이 비슷할 때 호감을 더 빨리 느낄 수 있습니다. 여행을 다니는 것을 좋아한다면 밖에서 만남 이후에 사이가 벌어질 수 있으며 그와 더불어 사고 위험성이 높아지니 해외보단 국내로 다니시길 권하며 너무 먼 거리 이동은 비추합니다. 남녀관계에서 저녁 시간에 만남, 술을 먹으면서 서로 간의 속내를 알아보는 것을 중요시 여기게 됩니다. 갑작스런 결혼이 이뤄지게 된다면 임신으로 인해 계획보다 일찍 결혼을 하게 되었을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임신이 될 경우 출산까지 어려운 고비를 한 차례 겪을 수 있으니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만약 임신이 된 상태일 경우 해산물, 어패류, 과일 및 견과류의 섭취가 늘어날 수 있으며 자신이 평소 먹지 않던 음식이라 멀리서 공수해가 외지인이 건네는 음식을 먹고 탈이 나기 쉬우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금전 및 재물. 공개적인 거래보단 개인적인 거래, 조용한 거래를 선호합니다. 새 제품보다는 중고거래를 선호하게 되며 여러 명보다는 1대1 만남에서 좀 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다만 주의해야 하는 부분으로는 혹여 자신에게 손해를 입힐 수 있는 도둑질, 거래를 통한 손재수가 발생할 수 있어 처음엔 모르지만 나중에 이용당했다 여길 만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새로 알게 되는 사람과 큰 금액 거래를 시도하거나 술자리에서 만나서 친밀함을 근거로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사람과는 일찍이 싹을 자르시는 것을 권합니다. 잃어버리거나 찾고자 하는 물건은 애완동물 근처, 서남쪽 방향, 고향과 가까운 곳에서 발견되기 쉽습니다. 1970년 경술년생, 2023년 기준으로 54살입니다. 건강, 폐기능, 호흡기 질환으로 인해 대외 활동을 하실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육류를 섭취할 경우 신선도를 더 잘 살피셔야 하며 혹시라도 식품이 상했을 경우 배탈이 건강 이상이 오래 갈 수 있습니다. 단백질 분해 능력이 떨어지고 있으므로 육류 섭취량을 줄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차량 사고의 위험성, 특히 뺑소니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일 주의해야 하는 시간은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 저녁 7시부터 밤 11시 사이에 해당합니다. 자다가 배가 고프더라도 야식을 먹는 것은 피하세요. 자녀 및 가정사.
차량으로 움직이는 일을 하거나 무역업, 관광업에 종사하는 경우 혹은 해외 유학을 다니는 자녀가 있을 경우 사고수, 악재가 발생되는 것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본인의 차량에 안전검사 및 불량 제품이 없는지 점검이 필요하며 몸무게에 비해 키가 크고 마른 체형이거나 자녀를 두고 있을 경우 더욱 주의해주세요. 아무리 적성에 맞고 재능이 있다 하더라도 밖에서 보단 안에서 안정적인 형태로 교육 및 활동을 하셔야만 합니다. 금전 및 재물. 작년 2022년이 기회의 장이었다면 올해 2023년은 신뢰를 높이기 위한 해입니다. 다만 작년은 내가 원하는 바를 전반적으로 성취하기 좋은 해였다면 올해는 내 의도와 달리 손해보기 쉽고 사기꾼과 연관될 수 있으며 나아가선 고소고발로 인해 금전 손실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잘못 판단해서라기보단 악재가 겹친 것도 있으나 나에게 손해를 입힌 상대방으로 인한 것입니다. 건물을 소유하고 있다면 건물에 하자가 생겨 피해 보상으로 보험금을 지불해야 할 수 있습니다. 향후 지출할 돈이 많기 때문에 건물 화재보험 및 차량보험 등 재난 및 사고에 대비하는 안전상품 등을 미리 가입해 두시는 것이 돈을 아끼는 가장 좋은 지름길입니다. 1958년 무술년생, 2023년 기준으로 66살입니다. 건강. 발목이 약해져 걸음을 걸을 때마다 매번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평소 요리를 하거나 손을 많이 쓰고 있다면 갑작스런 손목 및 손바닥 통증이 심해져 집안일을 하거나 활동을 하는데 힘이 듭니다. 특히 물건을 쥐는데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 및 심혈관이 좋지 않았다면 올해 2023년은 자신의 약한 부위의 통증이 눈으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증상이 심해 병원을 찾아갈 수 있으나 빠른 호전이 이뤄지진 않으므로 시간을 두고 살펴보셔야 합니다. 독한 약을 먹으면 통증 부위는 나아질 수 있으나 다른 세포 및 장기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자연식품, 발효식품, 한방치료 및 온열치료 등을 권장합니다. 자녀 및 가정사. 큰 아들의 건강에 대한 염려가 많습니다. 사업으로 바빠져 자녀가 끼니를 제때 챙겨 먹지 못하여 다소 강경하게 생활습관 및 운동 등을 권할 수 있습니다. 다 잘되기 위한 마음에서 하는 이야기지만 자칫 자녀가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 언행이나 말투를 상처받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혼인 자녀에게 이성과의 만남이 들어올 수 있으며 연애를 하거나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주변의 자녀와 비슷한 연령의 이성들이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자녀의 활동 및 신뢰가 늘어나지만 악재도 발생할 수 있으니 좋을 때일수록 주의한다면 좀 더 길게 오랫동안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공직의 자녀는 승진의 기회가 있으며 일반적으로 변화가 많이 발생됩니다. 금전 및 재물. 일을 하던 분은 몸에 무리가 가서 경제활동에 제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치료 목적으로 혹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데 사용하는 지출이 급격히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버는 돈은 줄어들 수 있으나 자녀들에게 받는 용돈이나 생활비로 인해 금전의 어려움이 발생되더라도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직접적인 투기, 투자는 위험하니 피하는 것이 좋으며 부동산과는 인연이 나쁘지 않으나 신중을 기한 뒤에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2023년은 직접 투자, 신규 사업활동은 줄이고 기존의 것을 유지하되 본인의 역량보다 조금 적게 하시길 권합니다. 1946년 병술년생, 2023년 기준으로 78살입니다. 건강, 심장 기능이 급격히 약해지며 거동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눈이 어두워지고 다니기 곤란하니 요양보호사 및 간병인이 필요해집니다. 낮에는 잠이 많아지는 반면 밤에는 잠을 자기 힘들어져 함께 생활하는 가족들의 걱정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신경이 예민하고 관절염, 디스크가 있을 경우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자녀 및 가정사. 기회가 된다면 빠른 시일 내에 자녀들의 얼굴을 보고 대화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건강이 좋지 않은 경우 봄이 끝나기 전에 한 차례 고비가 올 수 있으며 그 전에 멀리 타국에 있는 후손들과도 왕래하시길 권합니다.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금전 및 재물, 가진 것은 모두 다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녀에게 건네주는 것도 좋을 수 있으나 자신과 인연이 된 기업이나 사회복지단체 등 사회에 환원을 하신다면 당장은 자녀들에게 돌아가는 재물이 줄어드는 것 같겠지만 향후 후손들의 명예, 및 재물복과 덕이 높아져 향후 가문의 영광과 번영을 이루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돈은 적절한 시기에 올바른 곳에 쓸 때 비로소 그 값어치가 인정받습니다. 계묘년 개띠의 처세술. 공직자는 관운이 들어오니 승진하거나 시험을 준비하는 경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장래의 남편이 될 법한 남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일반인의 경우 공기업 및 공공기관의 왕래가 많아지며 정기적인 방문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성의 관심을 받으며 본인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한 관심이 증가합니다. 평소에도 주목을 받았던 경우는 도리어 이성 문제, 배우자의 바람기, 외도 등이 발생하여 시끄러움으로 관재구설 및 소송까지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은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2023년 계묘년 돼지띠의 신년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다음 영상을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